여러분 지금 현재의 삶에 만족하시나요? 혹시 과거를 생각하면서 후회를 해보신 적이 많이 있으신가요? 내가 이때만 딱 돌아갔어도, 딱 대학생 때로만 돌아가도, 아니면 고등학생 때로만 돌아가도 지금 이렇게 안 지낼 텐데, 약간 이런 생각들, 이러한 회상, 후회들을 해보신 적 있나요? 아마 공통적으로 사람들이 내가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면 진짜 후회가 되지 않게끔 뭔가를 열심히 하려고 할 겁니다. 그게 공부가 됐던, 노는 게 됐던, 이성을 만나건, 투자를 했던, 상관없이요. 아무튼 지금보다 더 열심히 뭔가를 하려고 할 겁니다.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이 타임머신을 타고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10년 전으로 돌아가겠다고 답을 할 겁니다. 그리고 그때로 가서 정말 올바른 선택만을 해서 지금 굉장히 보람찬, 후회스럽지 않은 삶이 되게끔 만들겠죠? 그건 아마 대부분이 공통일 겁니다. 근데 딱 한 가지를 제가 추가시켜 볼까요? 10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데 기억을 잃은 채로 10년 전으로 돌아가면 돌아가실 건가요? 아마 쉽사리 선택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. 왜일까요? 여러분이, 저도 포함이고요. 만약에 10년 전 과거로 돌아가면 10년 전 과거로 돌아간다고 해서 10년 뒤의 미래의 내가 변하는 건 사실 없을 거예요. 똑같은 선택들을 연달아 쭉 해와서 그대로 10년이 지나 지금의 내가 똑같은 삶을 살고 있을 겁니다. 무서운 점은 우리가 10년 전으로 돌아간다고 해서 기억을 잃어버리면 사실상 운명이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죠. 내가 10년 전으로 돌아갔다고 해서 어떠한 운명도 변하는 게 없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10년 전으로 돌아가건 말던 간에 지금까지의 나는 최선의 선택들을 그 당시에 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10년 전에 만약에 어떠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와요. 근데 미래를 안다면 그 선택을 안 하고 더 좋은 선택을 했겠죠. 하지만 우리는 그것들을 모르기 때문에 그 당시로서는 최선의, 최고의 선택을 해서 지금의 내가 된 겁니다. 물론 지금으로 생각해보면 그때는 올바른 선택이 아니더라도 그 당시로서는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러면 조금 허무해집니다. 왜일까요? 아니, 돌아가든 말든 어차피 내 인생이 변하는 게 없는데, 이러면 뭔 의미가 있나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러면 제가 한 가지 생각을 한번 바꿔서 얘기해 볼게요. 여러분이 10년 뒤의 미래의 내가 10년 전인 현재의 나로 타임머신을 타고 온 기억을 잃은 상태로 온 나라면, 그 사실을 깨달았다면 지금부터 앞으로 어떻게 사실 건가요? 10년 전에 과거로 돌아가면 공통적으로 하려고 했던 게 뭘까요? 대부분이 그 하루하루를 10년 뒤에 나의 미래의 모습을 바꾸기 위해서 아니면 10년 전부터 인생을 잘 즐겨 나가기 위해서 정말 하루를 알차고 보람차고 즐겁게 행복하게 살려고 할 겁니다. 근데 그 공통적인 사실을 지금부터 만약에 내가 10년 뒤에 미래에서 왔다는 사실을 알아버린 순간부터 똑같이 해야 돼요. 우리가 비록 기억을 잃어서 미래는 알 수 없지만 지금부터 나의 선택들이 모든 것들이 후회가 되지 않게끔 정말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인생을 살려고 할 겁니다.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운명은 사실 바꿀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내가 과거를 생각한다고 그리고 아까처럼 과거를 돌아간다고 해서 변하는 게 없기 때문이죠. 그러면 미래도 사실 허무해지게 생각할 수 있었어요. 아니, 내가 이렇게 어차피 뜻대로 살아가게 될 텐데 정말 내가 운명 앞에 무기력해지는 게 좀 많이 공허한데요? 라고 느낄 수 있는데, 만약에 내가 반대로 10년 뒤에 내가 지금의 현재의 나로 타임머신을 타고 온 걸 알아버렸다면 내가 지금부터 잘하면 내 인생을, 나의 앞으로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거를 깨달아 버릴 수 있어요. 너무 놀랍지 않나요? 내가 지금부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10년 뒤에 나를 바꿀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찌 됐든 간에 지금 나는 무언가를 엄청 열심히 하려고 하루를 엄청 잘 보내려고 노력할 겁니다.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를 영상을 봐준 저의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 비밀을 얘기하는 거는, 우리는 10년 뒤에 미래로부터 온 타임머신을 타고 온 미래의 나인 거를 깨달은 상태의 사람들입니다. 이거는 영상을 본 사람들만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거를 알아버린 순간부터는 여러분은 정말 하루하루를 내가 현재 무엇을 하던 후회가 없고 미래의 내가 과거를 돌아봤을 때 정말 후회하지 않고, 아, 내가 그때 정말 열심히 한 거는 정말 보람찼어, 인생이 멋진 인생이었어 라는 거를 좀 느낄 수 있게끔 하루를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하루를 막 무조건 공부하고 책 읽고 자기개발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냥 본인이 하루를 그냥 즐겁고 행복하게 잘 보낼 수만 있다면 그것만으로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. 저는 그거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, 사실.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려봤습니다. 타임머신 이야기로 여기까지 봤는데 다음에도 제가 재밌는 거 있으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